안녕하세요, 토리앙입니다. 평소 저는 빗질만 해도 머리카락이 정말 많이 빠지는데요. 이런 탈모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성비 갑 탈모 샴푸를 만났습니다. 워샤 쑥 테라피 샴푸와 트리트먼트입니다. 두피의 열감을 자주 느끼고 머리가 가려워서 긁게 되지 않으세요? 탈모의 근본적인 원인인 두피 열을 관리해 탈모 방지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사철쑥 추출물 사십오 퍼센트 함유한 기능성 약산성 샴푸입니다. 몽글몽글 풍성한 거품에 은은한 쑥 향기는 편안함을 느끼게 해줘요. 쑥 테라피 샴푸 사용법. 온수로 모발 두피를 충분히 적신 후에 적당량 덜어 골고루 마사지해줍니다. 거품을 낸 상태에서 삼 분 이상 기다린 후 따뜻한 물로 깨끗이 헹궈줍니다. 너무 시원하고 개운해요. 샴푸 후에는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줄게요. 적당량 덜어 모발에 도포해 가볍게 마사지해줍니다. 삼에서 오 분 정도 자연 방치해주는데요. 모발 손상도에 따라서 사용량과 방치 시간을 늘려주세요. 부들부들 촉감이 너무 좋아요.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주면 끝! 마지막으로 따뜻한 바람으로 머리를 말려줍니다. 두피부터 말려줘야 더 빨리 마른다는 거 아시죠? 이제 손으로 머리를 빗어도 부드럽게 잘 빗겨집니다. 아미노산 콤플렉스가 모발을 건강하게 가꿔줬어요. 사철쑥은 차가운 성질로 인해 두피 열을 내려주어 근본적인 탈모 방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신감 뿜뿜! 안녕!